여러분 안녕하세요. 뇌가 생생한 남자 뇌생남 존쌤입니다. 자, 오늘 유닛 이 명사, 셀 수 없는 명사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명사에 대해서 배웠어요. 명사를 뭐라고 한다고 그랬지? 다른 말로? 쉬운 말로? 이름이라고 그랬죠. 이름. 그래서 존쌤, 뭐, 뭐 pencil, 뭐 이런 거 있잖아. 지우개, 필통, 책, 뭐 노트북 이런 거. 자, 이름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을 때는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있는 명사에 대해서 배웠죠. 지금부터 쓰지 마세요. 자, 명사가 보기만 해. 명사가 있어. 근데 하나일 때는 a 혹은 an을 붙인다고 했습니다. 기억나? 기억 안 나면 다시 복습해야 돼. 어. 자, 그리고 여러 개일 때는요, s나 기본적으로 이에스를 붙인다 그랬죠. 자, 근데 말이죠. 오늘은요, 셀 수 없는 명사. 아니, 명사가 셀 수 없는 게 있대. 어, 근데 지난 시간만큼 길, 길게 걸리진 않을 거야. 그러니까 지난 시간 생각보다 좀 길게 나왔어. 나는 한 십삼 분에 끝내려고 했는데 십칠 분 나와가지고 좀 당황스러웠는데. <laughs> 그만큼 선생님이 많은 것들을 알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셀 수 없는 명사란 도대체 무슨 말일까? 읽어보죠. 같이. 자, 셀 수 없는 명사는 일정한 모양이 없어가지고 세기 어려운 명사들이래. 일정한 모양이 없대. 어. 자, 그 종류가 있다고 하네요. 셀 수 없는 명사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을까? 첫 번째, 고유의 이름 있지. 고유의 이름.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첫 번째 예시를 이렇게 막 하는 거는 따라하는 거 아니야, 필기. 첫 번째 예시를 John이라고 했는데 이 존이라는 거는 어떤 특정 사람의 고유한 이름, 이름이란 말이야. 어떤 사람의 이름 이런 거 셀 수 없는 명사로 분류한대. 그래서 당연히 쓰지 마세요. 그 앞에 a나 an 그리고 s나 es 붙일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이제 Susie 여자 이름입니다. 붙일 수 없어. s나 es 뭐 a나 an. 자, 아무튼 이런 녀석들은 셀 수 없다고 하고요. 두 번째 Korea 국가 이름. 이것도 어떤 국가의 이름이잖아. 고유한 이름. 그죠? 그리고 서울 어, 그 국가의 수도의 이름이잖아. 셀 수 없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셀 수 없는 명사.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 어, 그냥 이런 것들이 셀 수 없는 명사로 어, 속한다는 거야. 그냥 받아들이면 돼. 어. 자, Monday는 월요일이죠. 써볼까요? Monday. 월요일. 월, 아이고, 글씨를 좀 예쁘게. 월요일. 그리고 January는 일월입니다. 이월은요, February. 학교에서 배우죠. 어. 자, 그래서 이런 것들. 이거 첫 번째 달의 이름이 뭐야? 고유한 이름이, 아, 월, 어, January 일월. 그리고 한 주의 첫 번째 요일의 고유한 이름이 뭐야? Monday. 어, 월요일이죠. 자, 그리고 고유명사라는 것들은 이 녀, 이런 녀석들은 어, 앞에 대문자로 시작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 알겠지? 자, 이렇게 동그라미 어, 쳐봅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물질입니다. 뭐 고체, 액체, 기체 이런 것들 셀 수 없다고 하는데 뭐냐면은 일단은 어, 어떻게 한번 해볼까? 자, 설탕, sugar, 소금, 어, salt 이렇게 돼 있잖아. 음, 설탕이라고 쓰세요. 모르면은 빨리빨리 쓰고 외우자. 그리고 salt는 소금이야. sugar, salt. 이건 상식적으로 못 세지. 아니, 소금을 누가 세?
소금 삼만 이천팔백 알 사고 싶습니다.
이러진 않잖아. 소금 뭐 몇백 그램, 일 킬로그램 이런 걸 사지. 막 몇 알, 몇 알 이렇게 세진 않죠, 상식적으로. 그래서 설탕이랑 소금 셀 수 없다고 합니다. 이거 이해가지? 자, 그리고 milk, water. 액체죠. 액체 셀 수 없습니다. 밀크는 우유, water는 물이죠. 우유, 물. 그죠? 자, 그리고 butter, gold, butter. 버터는 우리가 그 먹는 그 식재료 버터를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골드는 금이죠. 자, 버터, 금. 이거 뜨거운 온도에 녹아 안 녹아? 몰라? 아, 버터는 입에 넣으면 녹잖아. 뜨거운 온도까지는 아니에요. 따뜻, 따뜻하게만 해도 녹네요. 자, 그리고 골드 엄청 뜨거우면 녹습니다. 자, 녹으면 액체지. 녹으면 액체도 셀 수 없어. 알겠죠? 음. 자, 그리고 air는 공기야. air, 공기. 가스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가스입니다. 셀 수 없습니다. 기체 셀 수 없다고 하네요. 기체, 공기 같은 거 기체 셀 수 없다고 하네. 자, 과목, math, 수학, music, 음악 셀 수 없습니다. 과목 셀 수 없다고 하네요. art, 미술, 그리고 history, 역사 셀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떻게 되나요? 운동 셀 수 없다고 하네요. soccer, 축구, 그리고 baseball, 야구 셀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냥 받아들이시면 돼. 물론 지금 듣자마자 외우는 건 불가능한 거야. 그 누구도 그렇게 못한다고. 아, 물론 천재는 할 수 있어. 어, 난, 나는 천재 아니야. <laughs> 자, 근데 저는 천재예요. 엄마가 어릴 때부터 천재라고 그랬어요. 그래? 자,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걸 셀 수 없다고 합니다. Love, 사랑이죠. 사랑 눈에 보이는 게 아니야. 사랑을 해서 나오는 행동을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거지 사랑이라는 그 개념 자체를 눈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Hope, 희망. 희망도 눈으로 보이는 개념이 아닙니다. Luck, 행운. 눈으로 보이는 게 아니죠. 자, 뉴스, 소식. 소식도 눈에 보이는 게 아니야. 야, 내가 좋은 소식이 있는데 뭔데? 보여줘봐. 어떻게 보여줘? 뭐 소식을 주머니에 넣어 갖고 올 거야? 말이 안 되죠. 어, 눈에 보이지 않는 개념 셀 수 없습니다. 자, homework, 숙제. 셀 수 없습니다. 숙제도 눈에 보이는 개념이 아니야. 음. 숙제도 수학 숙제 있어. 뭔데? 어, 객관식 문제 몇, 몇 번부터 몇 번까지 풀어오는 거야. 그거를 눈으로 어떻게 보여줘? 어, 책을 펼, 펼치면 되죠. 아, 그건 책을 보여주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어? 어. 자, 그렇게 해서 아, 우리가 요런 명사들 셀 수 없는 명사라고 합니다. 셀 수 없는 명사의 종류, 셀 수 없는 명사라고 밑줄 한번 쳐보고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요런 것들이라는 거야.
받아들여야 돼. 지금 당장 외우진 않아도 된다고 그랬어. 근데 차차 이제 외우자는 거야, 내 말은. 자, 셀 수 없는 명사의 특징입니다. 당연히 셀 수 없는 명사에는 a나 an이나 그리고 s나 es 붙일 수 없겠죠. 왜냐면은 a나 an이라는 거는 하나일 때 붙이는 거였잖아. 근데 셀 수가 없단 말이야. 하나라고도 말을 못해. 하나라는 것도 세는 거잖아. 그죠? 자, 그리고 s라는 것도 여러 개라는 거죠. s나 es 붙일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a water, water, waters 안 된다는 거야. 안 됩니다, 이거. 안 돼, 안 돼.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그래서 그냥 s가 붙거나 혹은 a가 붙거나 그런 것들이 아닌 그냥 water 그냥 이렇게 쓴다는 거야. 알겠죠? 어. 자, 그리고 homework 셀 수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a homework 혹은 homeworks 이게 안 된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X 쳐볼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homework 이렇게 딱 쓰는 거야. 아시겠죠? 어. 자, 그러면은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아, 셀 수 있는 명사 그리고 셀 수 없는 명사를 이제 우리가 오늘까지 하면 요 두 가지를 다 배우는 거잖아. 그 두 가지 개념을 어, 우리 한번 비교해 볼 거야. 셀 수 있는 명사는요, an을 붙일 수 있죠. a나 an을 붙일 수 있죠. 하나일 때. 그래서 a cat, 고양이 한 마리, an umbrella, 우산 하나 셀 수 있어. 이렇게. 그죠? 하지만 셀 수 없는 명사 붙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hope는 희망이라고 그랬죠? 희망, 눈에 보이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a를 붙일 수 없는 거죠. 그냥 hope 쓰는 거야. 알겠죠? 자, 그리고 셀 수 있는 명사 s나 es 붙일 수 있죠. 그래서 pens, 펜들, 그리고 dishes 하면은 접시들 이렇게 가능하지만 자, 셀 수 없는 명사는요, s나 es 붙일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loves가 아니라 그냥 love 하는 거야. love 아까 했죠? 사랑. 설마 love를 모르는 학생이 여기 있진 않겠지? 어. 조용히 입 다물고 오늘 외우자. 저예요! 막 이러지 말고 제가 몰라요! 막 이러지 말란 말이야. 음. 자, 셀 수 없는 명사는요, 복수형은 없기 때문에 셀 수 없는 명사 복수형 없잖아? 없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 여기 한번 밑줄 쳐볼까요? 셀 수 없는 명사는요, 그리고 어, 비동사의 경우에 항상 is를 써요. is 빨간색 동그라미 쳐보죠. 선생님이랑 필기 똑같이 하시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자, 그래서 어, 첫 번째 한번 우리가 골라보자는 거야. 우리가 이런 문장을 지금 영어로 보고 있는데요. 금은 매우 비싸다 이런 문장인데요. 선생님이 일단 뜻을 알려줄게. very는 매우라는 뜻이야. 매우. expensive, 비싼, 매우 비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a gold를 쓸 거냐, gold를 쓸 거냐, 이제 그걸 물어보는 건데, 자, gold는 엄청나게 뜨거우면 녹을 수 있다고 아까 했지. 금. 그죠? 그러니까 녹아서 액체면은 셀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a가 붙은 거는 안 되겠고 그냥 gold가 맞겠죠. 그리고 비동사의 경우에 뭐라고요? is를 쓴다고 좀 전에 위에서 우리가 확인을 했죠. 그래서 is가 나온 거를 어, 우리가 어, 보고 있고요. 두 번째, salt, 소금. 상식적으로 셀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소금 이만 오천 알 사고 싶은데요? 그러면은 주인이 막 이만 오천 알 계속 세고 있어? 그건 아니잖아. 로보트가 세면 되잖아. 아이, 그런 로보트를 누가 만들어? 그죠? 그래서 몇백 그램 혹은 뭐 몇 킬로그램 이런 식으로 소금이나 혹은 설탕들은 그렇게 판매가 되고 우리가 구매, 구입을 하고 있죠. 몰랐어? 엄마랑 장에 갔어. 한번 봐봐. 어, 마트에 가서 한번 봐보세요. 어, 사탕만 사달라고 하지 말고. 자, 아무튼 간에 salt 셀 수 없습니다. 그래서 s가 붙은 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냥 salt가 어, 정답이 될 것이고 어, 셀 수 없는 명사는요, 비동사의 경우 is만 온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salt is important for people. 자, 우리가 이런 문장을 보고 있는 건데 소금은 사람들에게 중요하다라는 문장이죠. 자, important라는 거는 중요한이라는 형용사야. 중요한이라는 형용사. 그리고 for는 어, 명사에게라는 뜻인데 나중에 차차 알게 될 겁니다. 그냥 오늘 쓰고서 익혀보자. 그리고 people, 사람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salt is important for people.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예상한 대로 어, 오늘 두 번째 시간은요, 시간이 길게 안 나왔네요. 십 분가량 정도 나왔는데, 자, 다시 한번 셀 수 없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는 뭐가 s가 붙거나 뭐 이에스가 붙거나 a가 붙거나 an이 붙거나 막 뭐 f를 v로 고치고 이에스가 붙거나 y를 뭐 i로 고치고 이에스가 붙거나 막 그런 거 있었잖아, 지난 시간에. 그래서 우리가 십칠 분 나왔죠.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게 뭐야? 어떤 것들이 셀 수 없는 명사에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받아들이고 익숙해지고 외우기만 하면 되는 거야. 어. 괜찮죠? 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 두 번째 강의. 자, 요 강의를 토대로 해서 문제를 꼼꼼하게 한번 풀어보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